우리 사회에는 아직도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단순한 이론 교육을 넘어서 어린이들의 눈높이에서 차근차근 대응 요령을 알려줄 필요가 있겠는데요. 재난 현장을 실제처럼 체험해 볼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안전문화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배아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책상 아래로 들어가 머리를 보호하고 연기를 피하기 위해 몸을 낮추고 이동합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의 행동 요령과 대피 방법까지 재난 상황을 몸으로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한 안전체험 차량입니다.
사다리 타는 것도 재밌고 경찰 아저씨랑 소방관 아저씨랑 만나서 재밌었어요. 삐뽀삐뽀 차도 다 보고 왔어요.
일흔세 개 기관이 참여하고 일흔 개의 안전체험 프로그램 등이 마련된 안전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어린이들은 화재와 지진 등 다양한 재난 상황을 가상으로 체험하며 실제 상황에서 필요한 안전 수칙들을 익혔습니다.
저는 원래 차 탈 때 안전벨트 안 맸는데 어, 체험 후에는 안전벨트를 매야겠다고 생각했고.
특히 인파가 밀집한 상황에 놓였을 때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도 배웁니다. 팔을 교차해 가슴 앞 공간을 확보하고 사방에서 누르는 압박을 견뎌냅니다.
얼마 전에 큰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그런 상황에 닥쳤을 때 행동할 수 있는 걸 배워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벌써 삼 년째 이 행사를 찾는다는 두 자녀의 엄마는 더 많은 체험형 안전교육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그래도 안전교육이라는 거는 한참 부족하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는 것도 좋지만 어, 다른 거 예를 들면 음, 뭐 배 타는 거랑 아니면 다양하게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일상 속 안전 문제를 더 깊이 체험하고 배울 수 있는 서울 안전 한마당은 내일까지 서울 여의도 광장에서 열립니다. EBS뉴스 배아정입니다.